폭죽이 터집니다. 빵! <laughs> 반갑습니다. 브링입니다. 자, 여러분, 세상에서 가장 멋진 파크, 겜브링 파크의 세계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바로 플래닛 코스터. 많은 분들이 플래닛 코스터로 되게 이쁜 테마파크도 꾸미고 아기자기하게 잘 꾸미시는데 저는 좀 달라요. 저는 바로 사람들을 날려버릴 겁니다. 뻥! 뻥이요! 자, 그러기 위해서는 좀 조정이 필요합니다. 그냥은 안 되고 길을 만든 다음에 사람들을 많이 모아놓고 멀리서 롤러코스터를 빵! 괜찮죠? 작전? <laughs> 자, 일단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좀 꾸며줄게요. 길을 좀 사람들이 처박기 쉽게 만들어야 돼. 자, 한적하니 좋네요. 사람들이 잘 날아갈 것 같이 생겼죠? 자, 길을 일자로 딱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사람들을 심는 겁니다. 자, 뭘 심어볼까? 코스미카우를 심어볼게요. 어? 뽕! <laughs> 야, 이거 진짜 디테일해. 진짜 사람 같아.
Heyo.
와우. 자, 이 사람들 코스미카우를 여기다 좀 심어볼게요. 도로를 중간에 끊어버리자. 자, 여기서 끊어버리면 더 이상 못 오겠지. 얘들이 여기만 모여있을 겁니다. 여기다가 코스미카우를 쫙쫙쫙쫙 까는 거지. 자, 코스미카우 찡. 얘들을 여기다가 다 몰아버리는 거야. 자, 오케이. <laughs> 이 정도면 상당히 많이 모였네. 와, 얘들 되게 시끄럽다. 코스미카우입니다. 자, 얘들을 한 방에 빵! 하고 날려버릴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롤러코스터가 필요하겠죠. 코스터 좀 볼까? 로코 광산 급발. 오케이, 급발진 코스터를 한번 써볼까요? 멀리서 다가오면 바로 날려버리는 거지. 자, 여기다가 설치해보자. 자, 이쯤에다가 자, 트랙을 깔겠습니다. 급발진 코스인가? 자, 가자고! 트랙 깔고 자, 만들어 볼게요. 저쪽으로 턴을 해가지고 싹 돌아올 수 있게. <laughs> 스트라이크로 들어갈 수 있게. 스트라이크로. 됐어. 이쯤이면 됐어. <laughs> 자, 여러분, 코스가 완성되었습니다. 자, 급발진 열차가 쫙 출발해서 쌩 돌아가지고 뻥 날리는 거죠. 자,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급발진 열차 준비. 자, 테스트 한번 볼까? <laughs> 자, 간다. 출발 오라이. 자, 여기서 급발진 할 겁니다. 자, 대기하시고 발진! 오! 자, 올라갑니다. 올라갑니다. 자, 우린 목표를 향해서 가는 거야. 자, 꽉 잡으라고. 코스미카우 기다리라고. 자, 갑니다. 갑니다. 날아라! 잠깐, 뭐야? 지금 어떻게 된 거야? 어? 뭐지? 아니, 왜 기차만 다 박살난 거지? 저기요, 안 박았어요? 아니, 분명히 이렇게 바로 날아왔는데 나 각도 계산을 모두 다 맞췄다고요. 자, 오라고! 날려버려! 뻥!
아, 이게 관람객들은 날아가도 우리 직원들은, 이건 직원 우대야? <laughs> 직원 특혜? 일단 그러면 겜브링 파크를 좀 더 꾸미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오게 놀러 오게끔 유치를 한 다음에 한 방에 날려버립시다. 본격적인 겜브링 테마파크 얼른 지어보죠. 가세요. 다 해고야. 니들은 다 해고라고. 자, 집으로 돌아갑니다. 다들 가시고. 자, 이것도 폐기시킬게요. 에이, 못써 이거. 자, 다 날려버리고 지금부터는 겜브링 파크를 아주 간단하게 오로지 폭파 목적으로 일렬로 쫙 세워서 관광객들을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오케이, 건축물도 하나 더 들어가고 이런 것도 있어야 사람 모으지. 자, 오케이 여러분, 간이 <laughs> 겜브링 파크입니다. 사람들 엄청 많죠. 자, 이곳에 놀이기구를 대충 설명드릴게요. 이게 뭐더라? 기계문화발. 이걸 한번 구경 좀 해볼까? 자, 이 게임은 이렇게 보면 손님 시각도 즐길 수 있고요. 아이고, 옆집에 톰 아저씨도 오셨네. 손님 시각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직접 탄 느낌이야. 으아이, 야. <laughs> 여러분 놀이기구 잘 타시나요? 저는 잘 못 타요. 이런 거 너무 무섭다고. 자, 이렇게 손님 한 명 한 명 쳐다볼 수도 있어요. 오. 난 너무 무서운데 토할 것 같아. 제임스. 너무 재밌다. 난 너무 무서워. 미안해 자기한테. 나 겁없다 그런 거 뻥이야. 그러고 있네요. <laughs> 자, 다음 놀이기구. 이거 나 뭐 놀이동산에서 타봤던 건데 이거. 와, 진짜 실감난다. 진짜 타고 있는 것 같아. 우와, 안 무서우세요? 아우, 나 옆에 아무도 없어. 옆에 누구라도 있어야 되는데, 의지가 되는데. <laughs> 와, 오, 야, 기계 소리도 들려. 오, 진짜 실감난다 이거. 자, 다음 기구 한번 볼까요? 아, 바이킹도 있지. 자, 바이킹 가장 기본이죠. 게임, 아니 게임이래. 놀이기구의 가장 기본. 야, 뒤에 탈수록 무서운데 뒤에 타신 분 없습니까? 좀 더 뒤로. 여기가 제일 무서운 곳이야. 바이킹 제일 뒤에. 자, 아무튼 겜브링 테마파크는 이런 식으로 잘 지어졌습니다. 여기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죠. 제가 이걸 위해서 이렇게까지 온 거라고요. 저는 여기서 음모를 꾸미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줄 잘 맞춰라. 줄 잘 맞춰. 잘 맞춰야 돼요. 각도 잘 맞추세요. 자, 요쯤으로 각도 잘. 오케이. 아우, 심사숙고 끝에 지금 지었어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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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자, 길을 끊어버리는 겁니다. 지금부터. 자, 놀이기구도 없애고 모든 거 다 사라집니다. 다 없앱니다.
놀이기구 다.
지금 사람들이 어리둥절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. 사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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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져. 모든 것은 사라졌습니다. 제 테마파크에는 이렇게 관광객들만 남아있네요. 덩그러니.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는 계획을 실행해야 되겠죠. 인류 멸망 계획. 급발진 롤러코스터는 완성이 되었습니다.
저기서 가게 된다면 어떤 일이 펼쳐지게 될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. 다만 우리는 실험을 할 뿐입니다. 바로 뻥 실험. 기차가 테스트 예정이오니 모두들 자리에서 일어나 알아서 조심하세요. 자, 갑니다. 빠이빠이. 지옥행 열차 출발합니다. 자, 갑시다. 우리 테마파크를 찾아주신 많은 손님 여러분, 오늘도 환영합니다. 빠이빠이. <laughs> 잠깐만, 어떻게 됐어? 팝콘이야. 이거 팝콘, 진정한 팝콘. 다 뻗었어. 자, 여기 남은 인원들 용케도 살아계시네요. 자, 다음 지옥행 열차 발진. 사람들이 다 날라갔네요. 뿔뿔이 흩어졌어. 이 사람들은 다 집에 돌아가게 되겠죠. 자, 그렇다면 이쪽에. 와, 이건 장난 아닌데? 야, 사람 진짜 많다. 버글버글거려. 여러분 되게 호응이 좋으시네요. 제가 지옥행 열차 맛보게 해드릴게요. 새로운 또 급행 열차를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다른 거 위에서 꽂아버릴까? 잠깐만, 다른 설계를 좀 해볼까요? 딱. 오케이, 바로 가자. 바로 내리꽂는 거야. 자, 뒤로 살짝 와야 되겠지. 자, 여러분, 드디어 지상 최대 롤러코스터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야, 그림 좋지 않습니까? <laughs> 자, 롤러코스터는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게 되고요. 정점을 찍었다가 빛의 속도로 내려오면서 <laughs> 스트라이크를 때려버리는 거죠. 자, 여러분 갑시다. 자, 다들 집으로 가셔야죠. 계속 거기 모여 계시면 어떡해요. 집에 갑시다. 천천히. 자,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. 봅시다. 아니, 여기 끝에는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? 왜 이렇게 시끌시끌한 거지? 불안한데. <laughs> 자, 저기서 천천히 올라오고 <laughs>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아무것도 모른 채 아직까지 즐거워 보이는 시민들. 아, 저 집에 보내드릴게요. 조금만 참으세요. 와, 저 정점이다, 정점이다. 내려온다, 내려온다. 나 몰라, 나 몰라. 빠! <laughs> 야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야, 대박이다, 대박. 사람들이 이렇게 됐어? 뻥튀기 이번에 제대로 됐다. 야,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있었어, 여기에? 이 작은 곳에? 자, 다들 여기서 뭐하고 계세요? 자, 내려옵니다, 내려옵니다. 빠! <laughs> 아니, 얘들은 포도 계속 그대로 있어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와, 폭발했다. 우리 겜브링 테마파크를 찾아주신 분들이 이렇게 많을 줄이야. 정말 감사드립니다. 많은 성원에 정말 다시 한번 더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다들 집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네요. 이제 더 이상 아픔 겪지 말고. <laughs> 자, 내가 앞에 탔다고. <laughs> 자, 너 준비됐니? 저기 사람들이 뻥뻥 터지고 난리 났대. 조심해.
야, 이거 그냥 쳐박는 것보다 위에서 바로 내려 꺼져버리니까 사람들이 막 뻥 다 터져버리게 되네요. 자, 내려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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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뭐야? 사람들이 있다. 아, 메이데이! 아! <laughs> 난리 났다. 이게 뭐야? 이건 대참사라고. 와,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있어? 왜 폭발해도 해도 계속 폭발하는 거지? 뭔가 소리 들린 것 같지 않아? 톰? 뭔가 불안해. 한 번 더 시원하게 폭죽이 터집니다. 빵! <laughs> 터진다, 터져. <laughs> 아니, 여기 있는 사람들 도대체 몇 명이 있던 거야? 계속 퍼냈는데도 계속 남아있어. <laughs> 야, 대박이다 진짜. 자, 여러분, 겜브링 파크는 오늘도 즐겁습니다. 오늘은 터지는 시민들 겪어봤고요. 우리 겜브링 파크에서 병맛 실험은 계속됩니다. 더욱더 연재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. 다음번에는 좀 더 화려하고 멋진 저만의 테마파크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끔씩 이런 병맛 테스트하는 것도 <laughs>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자, 그럼 좋아요, 구독 꾹꾹 센스. 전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요.